안녕하세요. 보아스 농원입니다. 오늘은 또 요 찌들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이 찌들목은 지금 풀도 좀 뽑아줘야 되고 그런데요. 지금 일하고 있는 곳이 저쪽이라서 지금 이쪽을 못 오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지금 한번 왔다가 이 나무를 찍고 있는데요. 처음에 이 나무가 어떻게 모양이냐면은 이렇게 좀 들리지 갖고 이렇게 있었습니다. 들리지 갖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를 제가 눕혔어요. 눕혔는데 좀 세월을 많이 보고 제가 이걸 선을 잡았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멀지요. 이렇게 중간에 이 고기 한 개가 탁 있어 줘야 되는데 너무 멀게 왔습니다. 이런 나무는 천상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고기 알이 이렇게. 이런 나무는 천상 세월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좀 많이 굵어져야만이 이 공간이 작게 보이거든요. 그리고 이 알 또한 작게 보이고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멀리 봤는데, 그래서 나름대로 이 수형을 어떤 걸 할까 이렇게 고민했는데, 지금 여기 보면은 철사 하나가 이렇게 있죠. 요 철사 하나 있고 저쪽에 가면 제가 다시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. 또 거기도 하나를 이렇게 위로 올려놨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라가요. 올라가는데 피도 두텁고 나름 괜찮습니다. 자, 여기 딱 돌아가면요. 여기가 참 이 나무는 좋아요. 여기가 참 잘 이렇게 알을 잘 먹었습니다. 자물자물자물하게 올라갔는데 지금 이 선을 이걸 잡았잖아요. 잡고 나니까 문제가 뭐냐 하면은 여기 요 공간이 뾰족하잖아요. 그럼 여기가 이게 맞닥잖아, 맞죠? 그러면은 이 굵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굵게 보이잖아요. 뭉쳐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래서 좀 고민을 했었던 부분인데, 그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알을 먹고 이렇게 했었는데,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리려고 마음 먹었습니다. 근데 고민스러운 게 요 부분이었는데, 또 오늘은 이 나무를 보니까 이것도 현애로 한번 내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그냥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일단 옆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이 비가 오고 난 이후라 지금 솔잎에 빗물이 지금 머금고 있어 갖고, 자, 뒤로 왔는데요. 지금 여기 보면은 또 하나의 철사를 이렇게 만들어 놨죠.
아까 거기가 조금 계속 신경이 쓰여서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들어 올려놨는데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뭐 어떤 걸 쓸까 하면서 제 나름대로 고민하다가 오늘은 이제 현애로 한번 내려볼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이래 되면은 고기 여기가 너무 맹숭맹숭한데 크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아하, 이 나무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 이 수형으로는 지금 현재 이렇거든요. 지금 이 머리인데 머리 힘이 뭐 엄청나죠. 들어 올려 놓으니까. 자, 요 나무는 좀 더 고민해 볼게요. 자, 이 나무는 어디에 연출이 가능하냐면요. 제가 여는 이제 희생지로 뺀다고 뺐는데 지금 길게 빠졌습니다. 길게 이만큼 축 빠졌어요. 저쪽에도 보면 엄청 길게 빠졌죠. 그래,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저 우리 옥상 정원에서 밑으로 들이우는 낙지, 그거를 연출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갖고 제가 지금 놔뒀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저번에 우리 현애 얘기할 적에 아파트에 그 보면은 인공적인 산을 만들잖아요. 그 뭐라 그럽니까? 석가산, 또 뭐 연못, 뭐 이런 쪽에 이렇게 해서 현애를 쓰면은 좋잖아요. 그래서 이 하나를 쭉 빼놨는데 물에 막 들이우듯이 그렇게 하려고. 근데 뭐 어차피 이거는 희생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두 개의 곡을 준비해 놨었는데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것이냐, 여기서 이리 와서 밑으로 더 빠졌죠. 밑으로 더 빠져서 올라가느냐, 요 두 곡으로 정해 놨습니다. 요거는 조금 더 한번 지켜볼게요. 저쪽에 작게 올라가는 저 곡을 어떻게 쓸지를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결론 내리기에는 좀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보면 여기가 찜찜하거든요. 여기가. 자, 오늘은 이렇게 저도 이거 뭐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지금 이렇게 놔두고 있는 나무를 한번 보여드리고, 뭐 혹시라도 보신 분 중에 아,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찌들목 하나를 보고 마칠게요. 여기는 참 좋죠. 여기는 뭐 멋집니다. 자물자물하게. 여기 뭐 자물자물하게 갔어요. 자물자물 자물자물 자물 이까지. 맞죠? 멋지다니까요. 이 피도 괜찮고. 아이고. 자, 오늘은 이렇게 찌들목 아직 방향성이 안 정해진 나무 보고 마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남은 시간 편안하십시오.